오늘은 아산시에서 7시부터 그 야간에 이렇게 교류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6개 팀이 이렇게 모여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산 충무팀이 AB팀 2팀과 대전 프로, 그다음에 논산공고와 건양대가 연합으로 한 팀, 그다음에 서산 SK모바일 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3개 팀씩 나누어서 1차 리그를 한 번씩 했고, 지금은 또 풀리그를 지금 하는데, 지금은 건양대와 논산공고 연합으로 한 팀, 그 다음에 전 대전 프로 족구단이었던 팀과 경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21점 단세트로 경기를 하고, 현재 스코어는 대전 프로족구단이 7대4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논산공고는 공격수의 유원웅, 세터에는 김은준, 이와 같이 지금 선수가 구성이 돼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8대5. 자, 수비가 잘 됐어요. 좌수비. 중앙 공격 유원웅 수비가 지금 됐고요. 대전 프로. 자, 논산공고 좌수비는 이태빈 선수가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건양대학교. 자, 8대5로 대전 프로 족구단이 3점을 앞서고 있고요.
자, 김동호 우수비 페이크 범실 유원웅 9대5. 대각선 A와 C 사이 대각선을 잘 공략을 했어요. 유원웅. 자, 9대6. 자, 여기 구장은 아산시 테크노밸리 그 축구장도 있고 한 중앙공원 내에 있는 두 개 코트가 조성이 된 아산 테크노밸리 중앙공원 내에 있는 족구장이 되겠습니다. 자, 9대7 논산공고팀과 건양대 연합으로 한 팀을 구성해서 지금 참여하는데 10대7 팀이 지금 잘 맞지는 않고 있어요. 전 그 대전 프로족구단이었던 우리 김현수 공격수, 그 다음에 세터에는 그 서동민 선수. 자, 여기는 또 논산공고와 건양대는 교체를 해서 공격수 교체로 정석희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11대 7. 자, 이태빈 리시브 페이크. 자, 발랄 페이크가 잘 돼서 자, 정석희 선수 좀 득점에 성공했고, 중앙 공격. 자, 김동우 수비가 됐습니다. 아, 지금 아주 날카롭게 A각으로 감아서 꺾어차기 일명. 뭐 꺾어차기로 해서 득점을 잘 올렸습니다만 우리 김은준 선수의 2구째 토스가 정말 좋았어요. 자, 11대 9 연속 2득점. 지금 약간 아웃된 것 같은데. 12대 9. 페이크. 지금 정석희 선수의 그래도 파워 때문에 대전 프로족구단 선수들이 그 공간을 넓게 지금 수비 대응을 좀 넓게 하다 보니까 지금 코트 안이 좀 약간 넓어 보여요. 자, 이태빈 수비가 됐고요. 좀 빠르게 붙였고 김동우 선수. 자, 수비가 됐습니다. 김동우 우수비 밟고 약간 미끌리지 않고 지금 약간 찍히는 바람에 자, 지금 아웃이 됐어요. 13대 10. 자, 약간 깎이는 볼을 김원준 선수가 좀 잘 잡아줘서 지금 좋은 장면을 만들어냈어요. 약간 깎이는 볼, 그 발 터치 타이밍도 잘 놓칠 수 있고 쉽지 않은 볼인데 김원준 선수가 지금 잘해줬었고 약간 밋밋한 비코스 대전 프로 페이크. 자, 밟지 않고 바로 이번엔 초구를 넘겼어요. 정석희 페이크.
실수가 좀 많아요. 15대 11. 오늘 경기는 21점 단세트 6개 팀 풀리그 대전 프로배그 김현수 선수 서브 에러가 나왔고, 자, 날카롭게 왼발 공격이 갑자기 들어왔는데 약간 벗어났어요. 의도가 참 좋았어요. 좀처럼 세 점에서 좁혀지질 않고 있는 건양대학교 팀. 자, 16대 14. 약간 구장이 좀 어둡고 앞쪽으로 축구장 내에는 밝기가 지금 여기랑 많이 달라서 이쪽에 코트를 사용하는 팀은 눈부심이 좀 있고 눈부심도 있고 상대적으로 앞에 코트가 더 어둡게 느껴지는 지금 라이트 시설이 약간 아쉬운 그런 상황이네요. 자, 16대 15. 이제 자, 이번에 터치가 나왔어요. 네 터치가. 그래서 동점이 됐어요. 대전팀의 자, 김은준 수비가 됐어요. 약간 먼 거리 안축. 이번에 약간 뜨지 않게 잘 밀었어요. 안축 밀어차기 정석희 선수. 결국 이제 역전에 성공해서 17대 16 벗어났네요. 강서브가 17대 17.
좀 전에는 이렇게 빗방울이 좀 약간 떨어져 가지고 비가 오나 했는데 지금은 비는 그쳤고요. 18대 17로 또 한 점을 또 리드 건양대학교. 대각선 서브 서동민 잘 뛰었어요. 중앙 공격 약간 밀렸어요. 원거리 감아차기. 자, 투심은 아웃으로 왔습니다. 예. 내가 봐도 조금 아웃 같았어요. 자, 19대 17. 연타 꺾어차기. 감각적인 수비가 나왔어요. 세타. 자, 발날 페이크를 지금 시도했는데 네트를 넘기지 못해서. 자, 19대 18. 적극적으로 열심히 지금 뛰고 있어요. 대전 프로 깎기. 자, 수비가 됐어요. 김은준. 직상 약간 멀어요. 중앙 공격. <laughs> 약간 멀었지만 엔드라인 쪽에 가깝게 낮고 길게 타격이 되면서 득점으로 연결이 됐어요. 좀 <laughs> 어우, 재치 있게 굉장히 어려운 볼인데 잘 꺾어차기. A각이 벗어났고요. 자, 서브 좋았어요. 자, 20대 20. 우리 시청자분께서 우리 정석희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해주니까 정말 감사한데, 비각을 내는 것은 아무래도 뭐 반복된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또 유연성도 많이 길러져야 좀 비각을 낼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에 듀스가 없어서 20대 20에서 대전 프로팀이 득점에 성공이 돼서 21대 20으로 대전 프로팀이 승리하였습니다.